병인양요가 일어났던 이 양화진 이 땅에 어떻게 이렇게 많은 선교사님이 잠들어 있는 선교사님 묘지가 생겨나게 됐을까요? 바로 이 존 헤론 선교사님 때문이십니다. 이 선교사님은 테네시 종합의과대학에서 개교 이래로 가장 공부를 잘했던 장래가 촉망된 선교사님이었습니다. 이 선교사님에게 우리 한국에 대한 정보가 들려옵니다. 고종 황제께서 의사를 보내달라, 언어 선생님을 보내달라고 하는 이 정보에 가장 먼저 반응했던 선교사님이 이 바로 존 헤론 선교사님이었던 것입니다. 이 선교사님이 태평양을 가장 먼저 건너와 일본에 있을 때 우리 나라 말을 배우면서 우리 한국을 준비하십니다. 그때 갑신정변이 일어나는 바람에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이 땅에 먼저 건너오지만은 이분은 가장 먼저 우리 민족을 향해서 반응했던 선교사님이었습니다. 바로 뒷배로 찾아오면서 을지로 이가 제중원에서 우리 민족을 섬기고 고종 황제의 시의로서 이 땅을 섬겨나가다가 1890년 7월 달에 아깝게 이질로 인해서 선교사님이 목숨을 잃고 말았던 것입니다. 이 선교사님은 운명 직전에 조선 사람들을 불러달라고 유언을 하면서 그 조선 사람들이 왔을 때 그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그는 목숨을 잃었던 것입니다. 동료 선교사님들이 삼복더위에 시신은 썩어가는데 묻을 데가 없었기 때문에 고종 황제에게 찾아가서 이 선교사님을 묻을 수 있는 땅을 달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. 고종 황제께서 안타까움을 표현하면서 이 선교사님을 묻을 수 있는 땅을 성에서 십리 떨어진 바로 이 땅을 허락하였던 것입니다. 그 이후로 이 선교사님 뒤로 눈물의 선교사님의 희생의 삶이 이어지면서 수많은 감동의 삶들이 이곳에 묻혀있게 되었던 것입니다.